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차트무당 마코 마코입니다. 오늘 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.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날 아침이고요. 일단 저번 주 움직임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움직임은 제가 유월 사일 수요일날 남겨드렸던 자리였고요. 요거는 제가 유월 오일날 남겨드렸던 자리였어요. 자, 여기서의 차이점은 이 지지 구간이 조금씩 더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거죠. 이 일공사 팔칠구 자리가 깨지면 하방으로 쭉 밀릴 수 있는 구간. 그 다음 유월 육일날 말씀드렸던 자리도 일공사 사이오 조금 더 내려갔어요. 팔칠구에서 사이오 조금 더 내려갔죠. 바뀌면 위험합니다. 이 결과를 봤을 때 어떻게 나왔냐? 네, 이렇게 나왔죠. 쭉 눌려주고 여기 구간까지 이거를 리플레이 버튼 눌러보시면 이렇게. 자, 그럼 제가 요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있습니다. 뭐였을까요? 일봉 차트 지지선과 이일 차트 중앙선까지 터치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반등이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코멘트를 어, 드렸었어요. 요거에 대한 자료도 보시면 이렇게 여기 오늘 캔들 생성됐기 때문에 각인 후 반등 구간으로 일요일이나 오전 월요일 가능성, 요거는 조정에 대한 구간이었고, 예상 구간은 구십삼 케이, 이거는 여기서 반등하지 못했을 때 조정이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이었다. 그 다음 이렇게 또 설명을 드렸어요. 어느 정도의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눌린 구간에 의해서 하락 우위 패턴이 될 가능성이 있다. 일일 지지선 및 이일 차트 중앙선 터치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할 수 있는 구간으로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네 시간 차트 저항선 자리까지는 터치해줘야 어느 정도의 패턴이 복구가 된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던 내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현재 네 시간 차트 저항선은 터치하지 못했고요. 터치하지 못했고 중앙선 위로만 올라왔습니다. 패턴들이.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살짝 이제 위험할 수도 있는 구간으로 보여요. 왜냐면 양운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지 구간은 살아있지만 저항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중앙선 지지를 못 받죠. 그럼 지지선 자리까지 내려왔을 때 지지선도 지지를 못 받는다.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일공오 오공이 자리, 여기는 뭐냐면요, 삼십 분 차트의 지지선, 그 다음 한 시간 차트 중앙선 한번 찔러줬고 두 시간 차트 중앙선도 한번 찔러줬어요. 그죠? 그 다음 세 시간 차트 중앙선까지. 왜? 세 시간 차트까지는 저항선 터치했지만 중앙선 아직 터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지지 구간, 그 다음 또 여섯 시간 차트에서는 양운의 지지 구간, 여섯 시간 차트의 양운의 지지 구간, 여기가 딱 지지 구간. 왜?
이 자리가 밀리면 얘가 의문으로 바뀌면서 다시 쭉 밀려 내려올 수 있고요. 현재 네 시간 차트는 골든 크로스가 잘 각인이 되어 있는 중이지만 이게 다시 꺾여서 눌림 자리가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좀 위험 구간으로 나올 수 있고, 중앙선 지지선에서 지지 구간이 약하기 때문에 하방으로 그냥 쭉 밀려 내려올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뚫리면 제가 위험한 구간이다 라고 이제 체크를 해놨습니다. 만약에 이 구간이 꿀린다 라고, 뚫린다 라고 하면 일공사 일칠일팔 자리, 여기는 각 시간대 세 시간 차트까지 지지선 자리거든요. 세 시간 차트까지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서 세 시간 차트까지의 지지선, 두 시간 차트도 지지선. 그러면 각 시간대 세 시간 차트까지만 저항 터치했기 때문에 중앙선 지지선에서 지지 구간이 일공사 칠일육 자리다. 근데 만약에 이 구간까지 밀려버린다 라고 하면은 금일은 그나, 그나마 bottom 구간인 이 일공삼 오육육 자리가 네 시간 차트의 양운의 지지 구간, 그 다음 세 시간 차트의 양운의 지지 구간, 여섯 시간 차트, 어, 세 시간, 네 시간 차트의 양운의 지지 구간으로서 그래도 어느 정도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구간이다. 근데 이것까지 깨져버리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. 그 다음 일봉 차트에서 일봉 차트 양운의 구멍을 메워주고 지지해줄 수 있는 지지 구간. 얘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얘는 밑으로 꺾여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터치하고 꼬리 밀리는 구간까지를 일공삼 오육육짜리로 잡아놨고요. 만약에 비트코인이 여기서 상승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만들어지면서 상승을 해준다 라고 하면은 일공육 육일육짜리, 그 다음에 여기 일공육 이팔삼짜리 네 시간 차트의 고점자리, 그 다음 터치하지 못했던 고점자리, 그 다음에 여섯 시간 차트 의문의 저, 아, 여덟 시간 차트 의문의 저항 구간, 여덟 시간 차트 의문의 저항 구간, 열두 시간 차트도 의문의 저항 구간 딱 버티고 있다. 그리고 최대 삽 구간까지 올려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각 시간대 저항선이 다 모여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정의 가능성도 우리는 분명 생각하셔야 된다. 자, 이렇게 한번 남겨드려 봤고요. 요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건 단순히 저의 개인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단순 참고 정도만 부탁드리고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즐거운 월요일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